자, 십이월 달부터 선물도 이제 해야 되고 <coughs> 연말연시를, 연말연시가 이제 다 왔습니다. <coughs> 지금 전국적으로 선풍을 일으키고 있는 국수주입니다. 아, 이 장비고 유비고 간우입니다. 박스 케이스가 다 있고요. 요 세 개를 한목에 할 수 있는 포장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요번 연말연시에 귀한 분들한테 선물하세요. 정말 사랑받을 겁니다. 술 정말 좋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요. 수중방, 마오타이, 우랑에 못지 않습니다. 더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. 술 좋습니다. 정말. 요번에 선물하면 정말 사랑받을 거예요. 병도 이쁘고요. 다 드시고 나서 이 진열을 해놓으면 또 병도 너무 이쁩니다. 유비관우 장비 삼형제입니다. 돈 계래주입니다. 돈 계래주. 이 술은 중국에서도 십 대 명주로 지금 들어갑니다. 아주 유명한 술입니다. 박스, 케이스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전국 어디라도 주문하시면 택배 배송해드립니다. 아, 술 한번 잡숴보세요. 말이 무슨 필요 있습니까? 정말 끝내줍니다. 끝내주는 국수주. 이야, 병이 너무 이쁩니다, 정말. 아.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서울은 당일, 부산도 당일, 대구, 경상도 당일 배송됩니다. 우리 매장이 지금 현재 전국 여섯 군데가 있습니다. 직영 매장이에요. 예, 좀 먼데 계신 분들은 어, 하루 걸립니다. 배송하는데. 미리 전화 주시면은 이 술을 꼭 맛볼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